아, 그래요? 아, 근데 제가 딴 데다 투자한 금액 다 회수해도 돈이 부족하거든요. 네네. 아, 그럼 운영은 누가 하는 건데요? 아, 네네. 아, 조건은 진짜 좋은데. 아, 네, 부장님. 제가 그러면은 생각해보고 다시 전화드릴게요. 네.
하나야, 무슨 일인데 그래?
아, 제가 진짜 욕심나는 건수가 하나 있는데 금액이 너무 커서 이걸 들어가야 되나 말아야 되나 고민이 돼요.
오.
양평 쪽에 있는 거라 거리가 멀기도 하고요.
근데 그 욕심을 너무 크게 내는 게 좀 위험하지 않나? 뭐 난 잘 모르지만.
근데 이 비즈니스가 그냥 인수만 하는 게 아니라 운영도 같이 해야 되는 거라서.
어? 인수랑 운영까지? 아니 그러면 저기 운영은 누가 맡게 되는 건데? 뭐 난 잘 모르지만.
그냥 모르면 가만히 있어주세요. 아직 정해진 게 없어요.
아, 그렇지. 난 잘 모르니까. 나는 그냥 뭐 노래방 사장도 그냥 예약 전화 하나 받는 게 그건 잘하지.
이거 와 이리 빠르니?
야, 무슨 일이야? 어?
단속 떴어요.
또?
지금, 지금 정원이랑 민지랑 잡혀갔어요.
둘은 잡히지 않아서 그래도 다행이다. 어?
어, 나 다행히 화장실 가면서 토했지.
아니 지금 누님은요?
내래 주방 아줌마라고 하니까 신경을 껐다 이만합니다.
아참, 상미는?
상미는 나 먼저, 나보다 먼저 토켰습니다.
아이, 누나한테. 아, 좀 상미는 좀 같이 좀 챙겼어야 될 거 아니에요.
아니 왜 저한테 그러십니까?
아, 진짜 혼자만 진짜.
아이씨, 젓갈.
뭐라고요?
맛있겠다.
아, 진짜 지금 장난칠 때야 지금. 아, 젓갈 타령은 진짜. 어? 어, 상미야. 어, 어, 어.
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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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씨, 이거 뭐, 이거 왜 이래 이거 갑자기. 야, 이거. 아, 이거 차. 야, 차 기아가 안 먹어 이거. 아, 진짜 똥차 이거. 아, 뭐해 눈이 빨리 내려봐, 빨리 밀어봐. 아, 지금 빨리 가야 된대. 눈이 한 명이면 돼. 다른 애들 그대로 있어. 아, 이 며칠 사이 벌써 지금 단속을 몇 번을 맞은 거야. 아, 뭔가 이상하단 말이야. 아, 그나마 다행인 거는 수영이가 지금 시험 기간이라서 지금 못 나온 게 다행이야.
맞습니다.
어, 수영이 오늘 시험 끝났다고 지금 여기로 오는 길이래요.
아, 그래? 아. 어, 정호야, 어디야? 어, 야, 빨리 와 지금 일로. 거기 그 저 공원 있잖아. 거기. 어, 그래, 너 거기 줄담배 피는데 거기. 어, 빨리 와. 어? 아, 정화 집 빨리 온대네. 아니 그 며칠 동안 단속을 몇 번. 야야, 상미야, 너 지금 못 뿌리니 지금 오빠 얘기하는데.
아, 이거 요즘에 이런 거 뿌려줘야 돼. 모기 때문에.
뭔데?
모기야.
야, 그거 뿌린다고 안 물려?
이거 뿌리면 하나도 안 물려.
아, 진짜?
어, 나도 달라.
야, 목욕이 되게 특이하다. 어. 아, 누님 저 모기가 겨드랑이 물어요? 어. 어서 와, 어서 와. 아휴, 고생도 안 왔어. 응?
정화 언니랑 저는 다행히 오빠가 알려주신 대로 행동해서 경범죄로 처리됐어요.
응.
조사받느라고 많이 힘들었겠다. 근데 경찰 잘생겼어?
뭐 잘생기긴 잘생겼는데 내 취향은 아니더라고.
야, 넌 지금 넌 지금 이런 분위기에서 너 지금 그런 말 할 때냐? 어? 아유, 저거 진짜 확 진짜 보라카이로 그냥 확 이민을 보내든가 해야지. 아유, 저 철딱서니 저거 진짜. 아유. 어, 어, 수영 아니?
오빠야, 이야기 들었어요. 아, 어쩌노.
아, 아무리 봐도 수상해. 어? 아, 누군가가 우리 그 지금 동선을 지금 꿰뚫어 보고 있는 것 같아. 누가 경찰한테 지금 코를 바르고 있을까? 혹시
삼식이?
이참에 그냥 우리 사장님한테 아가씨들 싹 넘기시고 그냥 쉽게 쉽게 가세요. 아가씨들 수수료 오천 원, 만 원대기로 언제 돈 버시려고 그러십니까?
야, 너네도 그렇게 생각해? 야, 내가 이 자식 내가 이럴 줄 알았어 내가. 아니, 어쩐지 이게 좀 이상하더라고 이놈이. 아니, 지금 며칠 전부터 지금 전화도 안 받고.
삼식이 실장 완전 오빠 사업 망치려고 작정한 것 같은데요?
그런 것 같아. 어? 이 자식 내가 잡히기만 하면 내가 진짜 내가 가만 안 놔둬. 어? 아, 지금 분위기가 지금 점점 지금 심각해지고 있어. 아, 진짜 이걸 어떡하지 진짜? 우리 지금 이 일을 좀 며칠 쉬어야 될 것 같은데.
아이 됩니다. 저 무조건 일해야 됩니다. 연길에 있는 우리 가족들한테 돈 보내야 된다 이 말입니다.
지도 등록금 내야 돼예. 시골에 계신 부모님 사정이 안 좋아져 부서. 저도 와이파이 끊기게 생겼단 말이에요.
보라카이 가고 싶다고. <laughs>
야, 너 아직도 안 갔어? 어? 보라카이? 어? 빨리 좀 가, 빨리 가. 오늘 오늘 출발해.
어, 저도 진짜 급하단 말이에요.
아, 넌 또 왜?
저 다니던 회사 부도 났단 말이에요.
저 하나는?
전 괜찮아요.
하, 다행이다. 그럼 저기 이거 뭐 이거 얼마 안 되는데 일단 이거 오늘 내가 일단 먼저 줄게. 이거 좀 먼저 쓰고 급한 불 좀 끄고 있어. 일단 급한 거 좀 끄세요.
아이 됩니다. 오빠 돈 사정도 우리가 잘 안다 이 말입니다.
하, 그럼 누나는 패스.
아 새끼래 씨.
아, 근데 이랬다 저랬다 진짜 이 누나는. 자, 그럼 일단 급한 불 좀 끄세요.
오빠도 힘들 텐데. Thank you.
아, 이게.
야, 우리 진짜 다들 우리 이 일 접으면 당장 이거 생기들이 다 곤란해지네. 아이, 삼식 이 자식 이거, 이거 진짜 이거. 야, 이거 이놈 하나 때문에 우리가 다 지금 이게. 아, 걱정 마. 어? 아, 내가 누구야? 어? 나, 나 엔젤 보도방 신실장이야. 어? 나 믿지? 어? 지금까지 내가 끌고 왔잖아. 어? 그 며칠만 한번 좀 생각해보고, 어? 내가 좀 좋은 방법으로 내가 한번 강구해 볼 테니까 걱정하지 말라고. 어? 어? 자, 저기 오늘은 어차피 일 못할 것 같으니까 어, 여기서 오늘 아웃하고 내가 그 저기 집 근처들까지 내가 다 바래다 줄게. 어? 자, 가자고. 자, 힘내. 어?
아, 어쩌나 진짜. 아씨.
아, 이거 진짜 큰 소리는 쳐놨는데 이거 뭐 이렇게 뾰족한 방법이 없네. 아, 삼식 이 새끼 이거. 씨, 잡히기만 해봐라 이거.
오빠야,
왜?
우리 이제 어떡해요?
야, 뭘 어떻게 해. 야, 너, 너 오빠 걱정하지 말라 그랬지? 어? 야, 들어가 있어, 들어가 있어. 들어가 있어. 아, 걱정 안 해도 돼. 들어가. 야, 걱정 안 해도 돼. 야, 일 다 해결됐어. 어? 어, 걱정 안 해도 돼. 어? 아, 이 새끼를 내가 이거 똑같은 방법으로 내가 복수 한번 해줘, 내가? 어? 아이, 됐다. 씨, 내가 무슨 양아치도 아니고, 씨. 이 새끼, 씨.
오빠, 배고픕다.
아니, 밥 안 먹었어요?
돈 없어서 못 먹었습니다.
아니, 딴 데한테 잘 먹고 다니던데 왜 또 밥을 안 먹었어, 또. 아이, 진짜. 아이씨, 야, 저기 밥이나 먹자. 어? 밥이나 먹자. 내려, 내려. 밥이나 먹고 자. 아, 가, 가자. 야, 왜들 안 먹어? 어? 배고프다며. 빨리 먹어, 빨리 먹어. 어? 야, 걱정하지 말라니까. 어? 야, 지금 다 거의 지금 다 해결됐어.
그럼 먹겠습니다.
아니 근데 여기는 삼겹살 맛집인데 왜 우린 삼겹살 안 먹습니까?
아, 근데 또 메뉴판도 바꿔놨더만. 몇 명이야? 아홉 명? 사장님, 여기 저 삼겹살 사 인분 주세요. 아이, 알았어. 에이. 오 인분이요?
아.
취소해? 어?
오 인분 빨리 주시라요.
에이, 먹을 거면서 진짜. 에이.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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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어, 삼식, 삼식 아니야? 야! 야, 너 이 자식, 너 잘 만났어, 너 이 새끼야. 야, 너 지금 우리 이렇게 망가뜨리고 네가 어디 뻔뻔히 다녀?
아, 형, 저 잘렸어요, 형님.
뭐? 네가 왜 잘려?
저 잘렸다고요.
뭔 소리야, 임마?
그 못된 사장 새끼가 형님 경찰에 찌르라고 그랬는데 씨발 차마 그건 못하겠더라. 양아치도 아니고.
네가 코 바른 게 아니라 네, 니네 지금 백사장 계시란 말이야?
아이, 그 사장 새끼가 양아치니까 그렇게 찌른 거지. 저 진짜 씨. 그랬더니 저 가방 싸서 그냥 나가래요.
야, 너 지금 너 밥도 안 먹고 너 지금 이렇게 돌아다니는 거야?
밥은 안 먹어도 되는데 내가 한심해 보여서 그래요, 형님.
아, 야, 인마, 너 일단 밥은 먹어야지 일단 사니까. 너, 너 일단 따라와. 따라와, 일로 와. 따라와, 따라와, 따라와. 야, 저기 우리가 저, 좀 오해를 한 부분이 있었어. 경찰에 그 단속 신고한 게 제가 아니라 제 위에 그 백사장이래. 아니, 그길래 진짜 전화를 받아야지. 오해를 하게 만들어.
어, 네, 부장님. 아, 네. 아, 정말요? 아, 진짜 감사합니다. 네.
아, 쟤는 뭐가 이렇게 맨날 감사하다고 그렇게.
진짜 다행이에요. 네, 네, 네. 네, 가세요. 네.
음. 저기 그 제가 할 말이 있는데요. 며칠 아무리 생각을 해봐도 사실은 방법이 없어요. 하, 뭐 우리가 뭐 힘들게 여기까지 왔는데 하, 나도 뭐 어떻게 좀 잘 해보려고 좀 당당한 모습 보이려고 했는데 더 이상 우리 동생들 경찰서 왔다 갔다 하는 것 못 보겠고 하, 미안해요. 내가 우리 이제 여기서 헤어지는 걸로 해요. 미안합니다.
오빠.
오빠.
실장님, 저 할 말이 있어요.
뭐, 뭔데?
제가 이번에 알아보고 있던 일들이 잘 정리가 됐어요. 제 전재산 투자해서 그 사업 인수 운영하기로 했어요.
아, 잘 됐다. 하나 진짜. 아, 축하해.
근데 걱정이 돼서요.
뭐가?
제가 나이가 어려서 사업체를 운영하는 게 처음인데 오빠가 제 사업체에 대표가 돼주셨으면 해서요. 정권을 맡아주시면 안 될까요?
대표? 아니 그럼 우리 뭐 회사 이런 거 차리는 겁니까?
맞아요, 언니. 비슷한 거예요.
아니, 나는 실장밖에 안 해봐가지고.
오빠, 오빠가 그동안 우리를 위해 희생했던 거 우리가 모를 줄 알아요? 오빠 허리에 찬 전대 늘 얇았던 거 다 우리를 위해 썼던 거잖아요. 오빠는 우리 대표가 될 자격이 충분해요. 그게 무슨 소리야?
그게 무슨 소리야, 하나야?
제가 이번에 펜션이 딸린 캠핑장을 인수 운영하게 됐어요.
잘 됐다.
커피숍도 있고 백오십 평짜리 밭도 있어요.
이야.
그걸 오빠한테 맡기고 싶어요.
이야.
아니, 근데 나는 그게 좀 자신이 좀 없, 없는데 그 사업체라고 하면 말이야, 회계 관리나 이런 게 굉장히 그 어려워. 그 어.
오빠, 제 부전공이 회계학입니다.
아, 그래? 그래, 그러면은 그거는 네가 맡아도 되겠다. 아니, 근데 그리고 그것만 필요한 게 아니라 지금 거기 밥을 해줄 사람이 필요해. 왜냐면 그 손님들 조식 많이들 먹거든. 그리고 치킨.
아, 새끼래. 그런 건 내가 잘하디. 잘 알면서 그러네.
아, 누님이 하실래요?
지금부터 양평 백종원이라 불러주면 고맙겠다 이 말입니다.
그리고 또 청소와 빨래를 해줄 사람이 필요해.
나, 나 청소 자신 있어.
미경이?
저도요.
어, 정화?
저도 빨래가 취미예요.
아, 그래? 잘 됐다. 그럼 너희들 결정.
오케이.
고마워. 그 큰 밭을 가꿔줄 사람이 필요해. 어?
비닐 짱짱하게 치는 건 지가 선수라예.
경운기, 트랙터 그런 것도 볼 수 있어요?
아, 정말로요?
사실 제가 시골 출신이에요, 오빠. 밭농사도 안 해본 거 없고 본명이 장춘자.
아, 맞다. 춘자였지? 아, 그래, 그래. 픽업 서비스 할 기사가 필요해.
또 제가 군대 있을 때 운전병 출신 아닙니까? 일종 대형 충성!
아, 삼식이가 있었구나. 삼식아 고맙다. 당첨. 아, 커피숍도 있다 그랬지?
그런 거라면 제가 자신 있는데. 저 사실 제과제빵 자격증 있거든요.
아, 진짜? 커피도 내릴 줄 알아?
아니요, 그건 안 해봤는데요.
커피 음료 맡아줄 사람이 필요한데.
죄송해요, 오빠. 안녕.
화선 씨.
오빠.
아니, 아니 어떻게 된 일이에요?
저 남편하고 헤어졌어요. 아들은 제가 키우기로 했고요. 아, 아주 나쁜 사람이더라고요. 아, 나쁜 자식! 아, 아 오빠 아니고요. 제 전 남편이요.
아, 아,
둘이 사귀었나 봐. 미쳤다 진짜. 진짜 사겨? 진짜 사귀는 것 같아.
아이, 화선 씨 마음고생 많았겠네요.
오빠, 저 이제 어떡해요?
저기 혹시 양평 좋아해요? 혹시 캠핑은 좋아해요?
어,
제발 좋다고 말해, 언니.
좋아한다고 말해. 좋다고 말해. 좋아, 좋아, 좋아. 좋아한다고 해, 좋아한다고 해, 좋아한다고 해. 제가 좋아하는 것들로만 꼭꼭 집어서 말씀하시네요.
아, 그래요? 아, 그럼 혹시 커피 내릴 줄 알아요?
커피요?
네.
커피 할 줄 안다. 커피 할 줄 안다. 커피 할 줄 안다.
저 바리스타 자격증도 있는데요. 어, yes. <laughs> 아는 언니 가게에서 제가 이십 대 동안 계속 일했어요.
진짜 잘 됐네요.
커피는 제가 눈 감고도 내리고요. 뭐 전통차며 과일 주스며 과일청이며 못 만드는 게 없는데요. 아마 제가 만든 커피 맛보시면 매일 달라고 조를걸요.
매일. 아니 어떻게 사람이 그럴 수가 있어요?
어, 오빠.
아니 어떻게 이렇게 얼굴도 예쁘고 이렇게 완벽해요, 모든 게. 아 진짜 말도 안 돼.
아, 오빠.
아,
에이, 얼굴은 내가 이쁘지.
무슨 소리야. 얼굴은 내가 예쁘지.
아, 오빠도 진짜.
아, 씨.
아니, 근데 오빠, 그 양평 커피 이런 걸 왜 물어보시는 거예요?
그 하나가 이번에 투자한 곳이 그 양평에 있는 그 캠핑장과 펜션이 있는 곳이에요. 근데 그 운영을 저보고 좀 맡아달라고.
어, 정말요? 아, 그럼 오빠 혹시 저도 갈 수 있어요? 아, 제가 하나한테 허락을 받을까요?
No no, 아니에요. 대표인 저 신 대표가 허락하면 끝나는 거예요.
어, 신 대표님!
아 근데 대신 조건이 있어요.
조건요?
아, 새끼래 이런 상황에 치사하게 조건을 걸고 앉아있네.
어, 잠시만요. 되게, 음, 걱정이 되네.
그
조건이.
화선 씨가 제 여자가 되어주는 거예요. 아 몰라. 아, 저, 아 좀 안 잡어?
이야, 설마 이런 상황에서 껴안거나 뭐 이러진 않겠디?
아 그럼 내가 가? 아! 아! 아, 무거워. 아, 가벼워. 어려, 어려, 어려. 아, 아, 화선 씨.
버텨 버텨 버텨. 니 가니 가니 망가져가져 가니 시간이 가니 세간이 되어 가니 니 가니 가니 엉망이 되어 가니 내 인생 왜 이래 어쩔 티비. 니 몸이 몸이 망가져가져 가니 시간이 가니 새 몸이 되어 가니 니 몸이 몸이 엉망이 되어 가니 내 인생 왜 이래 어쩔 티비.
수고하셨습니다. 아, 진짜 끝났지?
가자. 태산에 부딪혔다고 하여 넘어지는 사람은 없다고 한다. 우리 이십사 시간 엔젤 보도방 사람들은 모두 하마터면 주저앉고 포기할 뻔했지만 언제나처럼 희망은 잃지 않을 것이다. 누군가 이렇게 말했다. 희망은 볼 수 없는 것을 보고 만질 수 없는 것을 느끼고 불가능한 것을 이룬다라고. 이 천사들과 함께 한다면 어디에서 무슨 일을 하든 우리의 화곡동 블루스는 언제나 현재 진행형이다.
야, 근데 이거 신정환으로 되겠냐?
안 될 것 같은데요.
아이씨, 좆됐네.